음낭수종은 치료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. 우선 첫 번째는 고환을 싸고 있는 이 초막에 물이 고여 있는 거기 때문에 초음파를 보면서 그 물을 뽑을 수 있습니다. 흡인술이라고 해요. 너무 바쁘시거나 수술을 못하거나 이런 경우에 이제 가볍게 시행을 할 수도 있는데 거의 대부분 다 재발이 됩니다. 이제 궁극적인 그런 치료가 될 수는 없고요. 근본적인 치료는 이제 음낭수종 절제술이라고 있습니다. 근본술이라고도 하고요. 고환을 싸고 있는 이 막 자체에 안에 이제 물이 고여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물을 이제 제거를 하고요. 이제 그 문제가 되는 막을 고환 뒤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봉합을 해줍니다. 봉합을 해줘서 다시 이제 고환집, 이제 원래 이제 고환이 있었던 그 음낭 안으로 이제 배치를 해주고 이제 끝나는 수술이 되고요. 대부분은 한 30분 정도 걸리는 수술이에요. 가끔은 국소 마취를 하고 하는 경우도 있지만 통증이 좀 수술 중에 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척추 마취를 간단하게 시행해서 하루 입원했다가 당일 퇴원하는 이제 그런 수술 방법이 되겠습니다. 음낭수종은 수술적인 치료가 기본인데요. 간단하게 조금 더 이해를 하기 쉽게 저희 병원에서 이제 수술했던 환자분의 이제 초음파 사진을 좀 보여드릴게요. 위에 있는 사진이 고환이 이제 보이게 되고요. 이제 검게 이렇게 크게 보이는 부분이 다 물입니다. 이제 음낭수종이 진단이 되신 거고요. 또 보면 이제 이 고환 주위에 또 이렇게 무릎 같은 이제 그런 동그란 이제 물주머니도 같이 보여요. 그래서 환자분께 설명을 드려서 음낭수종 절제술, 근본 수술하고 무릎 제거술까지 시행을 한 다음에 촬영한 이제 그런 초음파 사진이 밑에 보입니다. 그래서 회복 기간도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걸리셨고요. 수술하고 나서도 특별히 통증 없이 이제 잘 회복하셔서 일상생활 잘 하고 계십니다.